지하철에 빌런들이 정말 많잖아요. 근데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최근에 한 달 동안 지하철에서 정말 좀 크고 작은 일들이 많았는데 그 중에서 임산부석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고 싶어요. 오늘은 자막 없고 약간 라디오 형식이니까 굳이 화면 안 보셔도 됩니다. 그냥 블로그 썼던 거 화면 녹화 한번 했습니다. 그러니까 저희 회사에서도 지금 그 임산부 직원이 있는데 제가 한번 같이 지하철을 탔었어요. 근데 사람이 많다 보니까 임산부석으로 그쪽으로 가지를 못해서 이렇게 우왕좌왕하고 있었는데 역시 사람들이 양보를 안 해주더라고요. 그래서 다행히 좀 중간으로 헤집고 들어가니까 그냥 일반 좌석에 앉아있는 시민이 자리를 비켜줬는데 역시나 그 임산부석에는 아줌마가 타고 앉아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 보면은 평상시에 제가 이렇게 임산부석 한 번씩 보는데 임산부들이 앉아 있는 경우가 잘 없어요. 한 10명 중에 9명 이상은 아줌마들이 많이 앉는 것 같아요. 아줌마들이. 뭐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느끼는지 모르겠는데, 그리고 좀 그런 것도 있어요. 이게 임산부 입장에서는 딱 이렇게 자리를 가면은 좀 비켜달라는 그런 뉘앙스를 보여야 되잖아요. 뭐 그렇게 하는 것 자체가 좀 눈치가 보이고, 그리고 이 확실히 시민의식이 덜 되었다고 느낀 게 그렇게 임산부를 보면은 자리를 비켜주든지 해야 되는데 대부분 이렇게 하는 행동이 있습니다. 첫 번째가 위아래로 훑어봅니다. 훑어봐. 그리고 배를 뻔히 쳐다본다든지 뭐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꽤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무조건 자리를 비워야 된다 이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양보를 해야 되는 자리잖아요. 그리고 색깔이 핑크색인데 거기에 어떻게 이렇게 당당히 앉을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남자들 뭐 아저씨들이 한 번씩 앉는 경우도 간혹 있긴 한데 대부분이 다 아줌마들이 앉다 보니까 그런 그 뻔뻔함이 참 대단한 것 같다. 그리고 임산부가 이렇게 와도 비켜주지 않는다. 잠을 자거나 뭐 휴대폰을 본다든지 이렇게 연기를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걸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이 정말 없을까. 뭐 임산부 배지에 태그를 달아서 이렇게 <laughs> 찍으면은 뭐 칸막이가 열린다든지 자물쇠가 열린다든지, 아니면 임산부 배지가 없는데 그냥 앉으면은 알림음이 울린다든지 그렇게 좀 조치를 강력하게 취해야 되지 않을까. 그리고 두 번째가 그 제가 타는 2호선 라인이 사람들이 정말 많거든요. 아침에 지하철. 뭐 물론 다른 호선들도 사람들이 많겠지만 유난히 이렇게 좀 많은 시간대가 있어요. 출퇴근할 때. 그러면 사람들이 화가 많은 것 같아요. 화가. 이 현대사회에서 팍팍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의 애환이 느껴진다는 게 뭐냐면 그 퇴근할 때에도 마찬가지예요. 특히 요즘에 겨울이라서 사람들이 잠바 두껍게 입잖아요. 그럼 부피가 커지고 계속 이렇게 막 낑겨 타고 이렇게 하니까 짜증도 나고 그러죠. 근데 갑자기 둘이서 엄청 싸우는 거예요. 남자 둘이서 싸우는데 제가 이어폰으로 노래를 듣고 있는데도 이 노래를 뚫고 막 소리를 지르길래 무슨 소린가 싶어서 들어봤는데, 제가 지하철 타면서 그렇게 쌍욕을 하면서 둘이서 싸우는 거 처음 봤습니다. 뭐 죽이니 마니 뭐 죽여봐라 아주 쌍욕을 하는데 그냥 그런 거 보면서 한편 느낀 게, 이 사람들이 정말 다들 힘들구나. <laughs> 그 뭐 빌런들 보면 그 몸과 마음이 다 아프신 분들이 많아요. 그래서 특히 좀 위험한 사건들도 많이 발생하고 이러다 보니까 그 예전에 지하철에서 공간이 좀 있을 때는 조금이라도 수상한 사람이 있으면은 제가 옆 칸으로 무조건 옮겼거든요.
근데 2호선 타니까 지금은 옮길 수도 없어. 그렇게 싸우거나 이상한 현장들을 보면 계속 지켜봐야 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참 안타까우면서 무섭죠. 그래서 제가 임산부 입장이 안 되어 봤지만 그 같은 직원들이랑 이렇게 지하철을 타면서 느낀 거는, 아직까지 우리나라가 그런 출산율이 <laughs> 반영이 되려면 이런 문화부터 하나씩 개선이 되어야 되는데 너무 그런 것들 배려가 없다. 임산부를 위한 배려가 없고 좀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얘기를 해봤는데, 근데 또 그런 사람들도 꼭 있어요. 인터넷에 이런 이야기들 많이 하다 보면은, 임산부가 벼슬이냐, 임신한 게 뭐 벼슬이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. 요즘은 벼슬 맞습니다. 이 저출산 시대에서 얼마나 애국하는 사람들이에요. 그런 말 하는 사람 자체가 좀 이거 문제인 것 같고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 많다. 그래서 서로 조금만 더 배려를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거의 매일 싸우는 사람들을 보다 보니까 이 서울에서 사는 삶도 이게 정말 팍팍하구나, 살기가 쉽지 않구나, 그런 걸 좀 많이 느낍니다. 여러분들도 자리에 앉아서 물론 쉬고 싶지만 임산부 보면은 자리 한 번씩 비켜드리고 나중에 그런 것들이 다 돌아와요. 심지어는 뭐 임산부 배를 쿡쿡 찌른다는 사람도 있는데 정말 정신 나간 사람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꼭 남을 배려하는 마인드를 가지고 밝은 세상을 살아가자. 이 겨울에 또 춥고 쓸쓸하고 외롭고 그러잖아요. 유난히 요즘 날씨가 더 추우니까 다들 그런 것 같은데 힘내시고 그렇게 한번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